어차피 접었다 펼치는 게 아이덴티티인 기기에 접는 게 불편하다라는 것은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쁘기 위해서 뭘 못하겠나요? 자기 눈도 찢는 세상인데. 안녕하세요, 시나스입니다. Z 플립 쓰리 투고 받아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번에 갤럭시 Z 플립 쓰리 이전에도 Z 플립 원이 나왔을 때도 사전 예약부터 구매를 해서 실사용을 했었고, 지금 쓰고 있는 Z 폴드 투 또한 나오자마자 사전 예약을 해서 지금까지 실사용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Z 플립 쓰리랑 Z 폴드 쓰리가 나왔는데 디자인도 그렇고 진짜 대박이죠. 지금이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인데 세 시간 뒤에 홍대에 반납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은 Z 플립 원을 꽤 나쁘지 않게 사용했었던 기억이 있는 제가 Z 플립 쓰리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과 개선된 점, 그리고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싶은 점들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의미 없는 스펙 시트 옮겨 말하는 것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언팩 이후에 삼성전자에서는 공식 인포그래픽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는 게 더 깔끔하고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이거 아이패드거든요. 갤럭시 광고에는 애플 제품 못 나오는 거 알죠? 광고 아니라는 겁니다. 외관은 그동안 제가 쇼트 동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려서 그 영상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조회수가 평소보다 꽤 많이 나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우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성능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스냅드래곤 팔팔팔에 램 팔 기가 조합으로 들어가 있죠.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결론만 말씀드리면 Z 플립 쓰리의 성능 이슈는 인터넷 커뮤니티 특유의 유난 떨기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래그십 성능 그대로를 갖고 있습니다. 무슨 램 팔 기가라서 멀티태스킹이 부족하니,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무슨 뭐, 뭐가 부족하니 이런 거 Z 플립 쓰리 실수요자들 구십오 퍼센트가 신경도 안 쓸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갤럭시 Z 플립 쓰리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 인터넷에서 플립 성능이 어쩌니 하는 얘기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발열에 대해서 조금 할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후에 발열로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던 Z 플립 원이나 Z 폴드 투의 외부 디스플레이는 최적화 화면이 지원이 안 되어서 아쉬웠는데 Z 플립 쓰리에서는 백이십 헤르츠 최적화 디스플레이를 지원해주게 되었죠. 이 부분 덕분에 갤럭시 특유의 터치감이 구리다 이런 얘기는 많이 줄어들 걸로 생각합니다. 물론 아이폰 특유의 부드러운 애니메이션 요거까지는 아직 구현이 안 되겠지만 제조사와 오에스의 통합적인 그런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는 갤럭시도 갤럭시 나름대로의 백이십 헤르츠 최적화 디스플레이 충분히 사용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만 이렇게 하고 실제로는 몰래 아이폰 쓰는 게 아니라 몇 년째 실제로 갤럭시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 종합적으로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성능을 정리해보면 일반적인 환경에서 충분히 쾌적하고 빠릿빠릿하게 확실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갤럭시로 포케이 영상 렌더링 돌리거나 그래픽 작업하지는 않잖아요. 쓸만해요. 그리고 사실 갤럭시 Z 플립 쓰리는 성능 보고 구매하기보다는 그냥 이쁘게 생겼으니까 이쁜 걸로 다 퉁칩니다. 자, 외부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커졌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외부 디스플레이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요즘 제가 쇼츠 영상들을 통해서 Z 플립 쓰리 활용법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제가 Z 플립 원을 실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들, 그리고 Z 플립 원에서 유저들이 불편하다고 피드백 했었던 것들 모두 개선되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실 Z 플립 원 실사용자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거기 달려있었던 이 조그마한 커버 디스플레이로 뭐 사진을 보거나 조작을 하거나 이거 전혀 불가능했고 단순히 화면이 있다라는 느낌이었지 그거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었거든요. 화면이 너무 작기도 하고 그거를 보완하는 소프트웨어적인 지원도 부족했고요.
그런데 이번에 Z 플립 쓰리에서는 커버 디스플레이가 전작의 일 점 일 인치에서 일 점 구 인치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기본적으로 플립은 펼쳐서 써야 되는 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살짝 번거로울 수 있는데 정말 바쁠 때 그 번거로움을 대체할 수 있는 기능들이 충분히 구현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 펼치지 않고 교통카드 찍는 거는 원래도 되었던 거지만 모두가 염원했던, 저도 Z 플립 원 쓰면서 진짜로 바랬던 펼치지 않고 삼성페이 구동시켜서 결제하는 거 생각만 해도 짜릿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버 디스플레이로 스마트폰의 모든 조작을 할 수는 없어요. 갤럭시 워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은데 Z 플립 쓰리의 커버 디스플레이 활용성이 갤럭시 워치랑 비슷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음성 녹음, 타이머, 음악 조절, 날씨, 오늘의 일정, 알람, 삼성 헬스, 음성 녹음, 타이머 이런 식으로 갤럭시 워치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그대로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카톡 확인이나 문자 확인 이런 거는 당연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유튜브 알림 온 것도 확인이 되고 삼성 헬스 알림도 나오고 루다, 재생 중인 음악, 날씨, 오늘의 일정, 알람, 음성 녹음, 타이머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방금도 보셨다시피 커버 디스플레이 하나만으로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들을 활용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전작 대비 디스플레이가 꽤 커져서 예전에는 갤럭시 핏을 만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충분히 갤럭시 워치를 조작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숨어서 덕질도 할 수 있고, 이거 지금 보통 오타쿠분들 배경화면에다가 많이들 연예인 사진들 아니면 뭐 그런 거 설정해 두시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인싸들한테 경멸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배경화면은 일반인 코스프레를 해두고 있으면서 이거를 딱 닫으면은 이런 식으로 사진도 여러 개 저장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일반인 코스프레 하면서 덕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일 코 숨어서 덕질하기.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해놔도 이쁠 것 같은데? 마음에 든다. 저 그냥 이렇게 할래요. 잠깐 얘기가 딴 데로 샜는데 커버 디스플레이는 요 정도로 만족을 하고, 혹시 Z 플립 포에서는 여기 달려있던 디스플레이가 요거 요 정도로 커져서 풀 사이즈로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때도 전세대 보상 판매들 낭낭하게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삼성 화이팅! 자, 그리고 카메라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플래그십급에서 아쉬운 성능이라면 일반적인 스마트폰 플래그십 카메라들에 들어있는 이미지 센서보다 훨씬 작은 이 점 오오분의 일 인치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초광각, 광각 듀얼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둘 다 천이백만 화소입니다. 전작이었던 Z 플립 원과는 하드웨어적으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드웨어적으로 부족하다고는 느껴져도 아이러니하게도 갤럭시 S 시리즈에 탑재된 일 점 삼삼분의 일 인치 일억 팔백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보다 단시간에 처리해야 할 데이터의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갤럭시 카메라 특유의 셔터 delay, 셔터 lag, 카메라 어플 버벅임 이런 것들이 체감이 크게 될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스냅드래곤 팔팔팔 자체의 퍼포먼스가 확실히 좋기는 해서 최근 몇 년간 갤럭시 카메라들이 이미지 센서가 커지면서 겪어왔던 카메라 어플 버벅거림이 눈에 띄게 줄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각 잡고 사진을 찍어야 될 때는 미러리스나 시네마캠을 사용하는 편이라 스마트폰 카메라는 어느 정도 수준 이상만 되면 되고 빠르게 착착착 찍히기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Z 플립 쓰리의 카메라는 그 점을 충족하기에 있어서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상의 카메라 스펙은 아니지만 꽤 쓸만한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먹는 거 잘 나오면 되죠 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신경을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발열 얘기입니다. 발열! 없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쓰는 후배와도 얘기를 이미 나눈 내용이지만 발열이 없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카톡을 하거나 웹서핑을 할 때 막 시도 때도 없이 뜨거워지는 정도는 아니지만 게임을 하거나 동영상 촬영을 하는 등의 에이피를 지속적으로 갈구는 활동에 있어서 발열이 확 발생하긴 해요. 그런데 그 발열이 막 엄청나게 뜨거워서 만지지도 못할 정도로 뜨겁지는 않고 그것보다는 덜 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학고 유튜버라서 열감지 카메라로 이런 거 열 발열 체크하고 이런 거는 없네요. 기본적으로 와이파이로 웹서핑을 할 때에도 미열이 살짝씩은 느껴집니다만 이게 플립 특유의 구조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플립은 애초에 이십이 대 구 비율로 세로가 굉장히 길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잡고 쓰는데 스마트폰의 발열의 주 원인은 에이피죠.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에이피는 상판 윗부분에 존재합니다. 플립이 짧지 않는 비율을 갖고 있고 이쪽만 뜨거워지고 밑부분은 완전히 평화롭기 때문에 발열감이 생각보다 손에 직접적으로 전해질 일은 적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세로로 쥐고 일상적인 사용을 할 때에는 발열이 있지만 발열을 느낄 일은 적습니다. 하지만 가로로 쥐고 게임을 해야 될 때는 오히려 언밸런스하게 한쪽만 뜨겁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네요. 갤럭시 S 시리즈도 소프트웨어적인 최적화로 발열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줬던 만큼 이번에 갤럭시 Z 플립 쓰리랑 Z 폴드 쓰리도 어느 정도 발열 최적화가 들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배터리 얘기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갤럭시 Z 플립 쓰리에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육 점 칠 인치 스마트폰으로 생각을 하자면 큰 용량은 아니죠. 아니다, 요즘엔 이제 작은 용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갤럭시 Z 플립 원을 사용할 때도 그랬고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사회생활 뭐 하고 그럴 때 Z 플립 원의 배터리가 적어서 중간에 길거리에서 꺼지고 이런 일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인터넷 댓글들만 보면은 Z 플립 쓰리 뭐 충전해도 나가자마자 바로 꺼진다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실사용자들이긴 하신가 모르겠는데 확실히 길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하루 동안 쓰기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회생활 다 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남았냐 삼십 퍼센트 남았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어차피 두 경우 둘 다 밤에 충전기 끼고 자는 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적어서 심리적인 여유가 없긴 하지만 못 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아쉬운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유선 고속 충전이 최대 십오 와트까지밖에 지원이 안 되는 것은 얘를 플래그십이라고 봤을 때는 확실히 아쉬운 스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선 고속 충전도 구 와트까지밖에 안 되는데 그때도 발열이 꽤 상당하기 때문에 저는 얘로 무선 고속 충전은 못 하겠더라고요. 자, 무게 백팔십삼 그램이거든요. 전작이었던 Z 플립 원과 무게가 완전히 동일하고 일반적인 바형 스마트폰에 비하면 가벼운 무게는 아닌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laughs> 제가 Z 폴드 투를 쓰고 있다 보니까 Z 폴드 투를 쓰다가 Z 플립 쓰리를 만지니까 너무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부분은 그래서 객관적으로 평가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폴드 쓰다가 다른 폰 쓰니까 너무 가볍네. 내구성도 좋아졌다고 느낀 게 전작이었던 Z 플립 원의 단점이라고 뽑혔던 것이 말랑말랑한 디스플레이, 그리고 뜬금없이 깨져버리는 유티지 이런 것들이 있었죠. Z 플립 쓰리는 충분히 단단해진 유티지와 이거 진짜 일반적인 유리 같거든요. 그리고 이 프레임과 힌지를 아머 알루미늄으로 둘러서 내구성을 훨씬 더 키웠고, 그리고 지금 상판, 하판, 갤럭시에서 가장 단단한 글라스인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채용했기 때문에 이번에 폴드 쓰리도 그렇고 플립 쓰리도 그렇고 내구성에 충분히 신경을 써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방수 기능이 들어간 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더 이상 우산 쓸 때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작들까지는 단순히 접을 수 있다, 접는 화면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의 기술 과시의 느낌이었다면 플립 쓰리, 폴드 쓰리는 실용성에서도 많이 챙길 수 있는 것들을 챙긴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Z 플립 쓰리 삼성에서 이게 가능했나 싶을 정도로 이쁘게 나왔고, 그에 발맞춰서 실용성이 똥망인 것도 아니고 내구성도 좋고 활용성도 훨씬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폴더블 얘기를 할 때 항상 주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주름은 저를 포함한 폴더블 실사용자들 대부분 신경도 안 쓰인다는 반응이 대부분이고, 오히려 더 난리인 거는 옆에서 보는 사람들 아니면 인터넷에서 그냥 손가락만 날리는 사람들이죠. 영 판단이 안 서겠으면 그냥 삼성 디지털 프라자 가서 한번 만져보세요. 백마디 글 그리고 몇십 개의 유튜브 보는 것보다 그냥 삼성 디지털 프라자 가서 한번 만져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놀랍게 생각한 것, 모든 부분에서 엄청난 발전을 이뤄냈고 플립형 폼 팩터의 완성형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기기임에도 불구하고 출고가가 무려 전작 대비 사십만 원 싸진 것이 이제는 말로만 폴더블 대중화를 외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삼성의 의지를 볼 수 있는 기기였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갤럭시 언팩 다음에 반응들만 봐도 오히려 삼성에서 집중을 했던 폴드보다 플립의 인기가 훨씬 높은 것 같고, 이 플립의 디자인은 그동안 삼성 무시했던 무지성 갤럭시 까들도 돌아서게 만들 정도로 충분히 매력적인 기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접었다 펼치는 게 아이덴티티인 기기에 접는 게 불편하다라는 것은 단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쁘기 위해서 뭘 못하겠나요? 자기 눈도 찢는 세상인데 그게 요즘 시대에 먹히는 감성이잖아요. 단점 음, 뭐 굳이 따지면은 스냅드래곤 팔팔팔 때문에 발열이 무시 못할 수준이 아니라는 것과 여전히 전작과 마찬가지로 삼성 덱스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덱스패드도 구매해서 쓰고 있을 만큼 덱스를 쏠쏠하게 잘 쓰고 있는데요. 갤럭시 Z 플립 쓰리에 덱스를 넣어주지 않는 거는 뭐 발열 때문인지 살짝은 아쉽습니다. 지금 Z 플립 쓰리가 궁금하셔서 이 영상을 보신 거겠지만 접으려고 오신 건 아니잖아요. 진짜로 구매를 하시기 전에는 삼성은 디지털 프라자나 일렉트로마트, 뭐 하이마트 같은 곳에서 기기를 직접 써볼 수 있고 일부 매장은 기기를 대여해서 몇 박 며칠 동안 사용해볼 수 있는 to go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거든요. 인터넷에서 백 번 리뷰 봐도 실제로 자기가 직접 만져보고 사용해보는 것이 훨씬 더 도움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to go 서비스 꼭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 영상 맞춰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였습니다.